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수원시갑 당협위원장 이창성입니다. 국민의힘 조경태 의원님의 지명을 받아 도쿄올림픽 국가대표 SNS 응원 챌린지를 이어가고자 합니다. 저는 단체 종목인 축구 선수들을 응원하고자 하는데요. 축구는 지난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에서 삼, 사위전 일본을 물리치고 값진 동메달을 땄습니다. 이번 도쿄올림픽 축구 결승에서도 일본과 다시 한번 맞붙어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국가대표 축구 선수들을 응원합니다. 대한민국 축구팀 화이팅! 다음으로 저를 이어서 챌린지를 하실 세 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재철 전 국회 부의장님, 김용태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님, 김민수 국민의힘 분당을 당협위원장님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도쿄올림픽에 출전하는 모든 종목의 선수들에게도 응원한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대한민국 사랑해요.